특히 강대국들의 틈바구니에서 세계 외교의 키맨으로서 자리매김하고 있는 게 그렇죠.
어, 어. 경련제 쏘고요.
우리 역시 일본과 관계를 맺고 있는 만큼 세계에서 변화를 놓치지 말고 아주 민감하게 바라보고 대처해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.
아, 아. 머리통에다 구토제 확 갖다 때리고 쏘는 거예요, 이렇게. 한 대여섯 줄기로 쫙 쏘는 거예요, 머리통에. 아!
그렇죠.
경련제 얼굴에, 눈, 눈에다 쏘고.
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이 미친 새끼들 왜 이러죠, 국민한테? 응? 나치 새끼들 이거. 참. 열한 시 삼십오 분이에요. 일어나자마자 한 이십 분 동안 두 번 이렇게 구토제 쏘는 거예요. 두 번 이렇게 구토할 정도로 쏘고 나머지는 계속 속으로 미식거리게 고문하고. 스테아린산 살인가스 갖다 때려.
자, 보세요. 오래돼서 색바란 스텐 냄비를
아, 살 수가 없습니다. 살 수가 없어. 외래 치료고 지랄이고 찾아가는 서비스 이 병신 같은 새끼들. 아유, 꼬라지 의료인들이라고.
눌러붙은 프라이팬 잘 지워지지 않더라도 이렇게 쓱쓱 문지르기만 하면 끝!
<clears throat> 머리통에다가 다 때려붓고요.
헌 냄비를 새 냄비로 만들어주는 기적 같은 효과!
아유, 꼬라지들. 아유.